구독 서비스를 한 번도 이용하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사용한 사람은 없다고 할 정도로 구독 서비스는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아침 일어나 유튜브 프리미엄에서 광고 없는 음악을 들으면서 면도날 구독업체에서 보내준 새 면도날로 면도를 하고, 아파트 현관문을 열면 새벽에 배송된 신선한 샐러드와 와이셔츠를 들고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한 다음에 구김 없이 잘 다려진 와이셔츠를 입고 출근길에 나섭니다. 이제 이런 일상생활의 대부분을 subscription 모델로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구독 비즈니스 모델로 부르는 subscription 비즈니스 모델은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가 증가하면서 젊은 세대들은 모바일 앱을 통한 클릭 몇 번으로 세탁, 다림질, 요리 등 귀찮은 집안일에서 해방될 수 있고 또 고가의 가전제품도 구매하지 않아도 됩니다. 현대인이 편리함을 소비 기준으로 잡으면서 기능적 변화만 있을 뿐 본질적 혁신이 없었던 영역에 존재하던 제품들이 하나둘씩 시장에서 퇴출되고 이들의 빈자리를 디지털 디엔에이로 무장한 정기구독 서비스 스타트업들이 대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앞으로 제품 경제에 속해 있던 더 많은 기업과 조직이 기존의 일회성 구매 모델에서 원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정기적으로 구독하는 subscription 모델로 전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구독 경제가 급성장한 이유는 두 가지로 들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비자의 소비 형태의 변화를 들 수 있습니다. 고객들은 이제 제품을 소유하는 것보다 새로운 사용자 경험과 새로운 의사소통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도 구독 비즈니스 모델은 고정 고객을 확보할 수 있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한 맞춤 서비스의 고도화입니다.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고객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고객의 취향에 맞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맥킨지에 따르면 미국 내 구독 서비스의 오십오 퍼센트가 고객의 취향을 분석해서 맞춤 컨텐츠를 제공하는 큐레이션 기능을 접목하고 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애플은 지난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애플 아케이드를 발표하면서 기존에 돈을 내고 앱을 구매하거나 무료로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앱 내에서 컨텐츠나 아이템을 구매하는 in-app purchase 방식에서 월 일정액을 내는 구독 비즈니스 모델로 전환하였습니다. 애플 아케이드는 월 사 점 구구 달러, 연간 사십구 점 구구 달러를 내면, 어, in-app 광고나 in-app 구매나 광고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애플 아케이드는 월 육천오백 원에 최대 여섯 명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우디는 아우디 셀렉트로 알려진 구독 서비스를 오픈했는데요. 이용자는 월 천삼백구십오 달러 정도만 내면 고급 에이포 세단에서부터 대형 에스유브이까지 여러 아우디 차량을 마음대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칠십 년 넘게 기타를 만들어온 펜더는 최근 십 년 사이 판매량이 급감하자 펜더 플레이라는 구독 기반의 온라인 기타 교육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펜더 매출의 절반은 아마추어 기타 연주자로부터 나오는데 그들 중 구십 퍼센트는 일 년 안에 기타 연주를 그만둔다는 점에서 착안해 기타 교습 온라인 플랫폼을 만든 것이죠. 여기에는 프로 연주자들의 교습 비디오와 레벨별 기타 스킬 등의 다양한 전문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월간 구독 금액은 구 점 구구 달러이고 연간은 팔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이 펜더 플레이를 통해서 펜더는 더 이상 기타를 판매하는 회사가 아닌 기타 연주를 좋아하는 일반인들이 기타를 더 재밌고 잘 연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업으로 변모했습니다. 이 펜더 플레이는 천삼백만 건의 코스를 제공하고 있고 이만 삼천 건의 별네 개 이상의 리뷰가 달려 있습니다. 뉴욕대학교 경영대학원 바루크 레브 교수는 매 분기마다 통신사나 보험사를 바꾸는 고객은 없다. Subscription 모델 가입자들은 너무 바쁘거나 아니면 너무 게을러서 이러한 행동을 하지 않는다. 한번 구독한 모델이 마음에 들거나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계속 구독 서비스를 이용할 확률이 높을 것이고 공급자는 매월 현금이 쌓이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단 한번 구독해서 필요한 것을 접하기 시작하면 다시 소외하던 때로 돌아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소외하는 것에 대해 책임감을 떨쳐버리고 유연하게 소외하고 부담감을 덜 수 있는 구독 비즈니스 모델이 각광받는 이유가 아닐까 합니다. 감사합니다.